제, 제 느낌에는 대회장에서는 좀 많이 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뭔가.
눕게 되면은 공간을 치니까 어깨 힘을 또 써야 되지.
예.
네. 근데 이번에 내가 봤을 때는 생각보다 엄청 많이 붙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한 번씩은 뭐 돌다가 붙은 적이 있겠죠. 자, 드라이브. 이렇게 누른다. 그럼 세워서 멀리 멀리 보고 쳐야 돼. 멀리. 그치? 더. 아니면은 확실히 빠르게 치다가 루프를 걸던가. 상대방 박자 못 맞추게. 더 긁어 쳐야지, 위로. 더 확 올려 쳐야지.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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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렇게 치면 한 번씩 박자 못 맞춰서 미스해줄 수 있더란 말이야.
그 사람도 오히려 느린 걸 잘 못 치고.
어, 그러면 계속 느린 거죠. 근데 계속 좋은 거 위주로 맞춰주니까는 안 하죠. 네. 그리고 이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많이 올려쳐요, 밀어쳐요, 눌러쳐요. 그럼 형님이 낮게 깔아쳐요. 그치, 그치. 더, 더 뻥 뚫어야 더 뻥 뚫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예, 예. 사실 공간 두고도, 그치. 그렇게 치면 훨씬 낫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스타일에 따라 내가 조절이 돼야 된단 말이야. 벤치 볼 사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laughs> 자,
그것도 같은 거 섞어가지고.
자, 서브 놓고 해보세요. 게임한다 생각하고 게임한다 생각하고. 똥발 준비, 똥발 준비. 각도는 이렇게 돼 있고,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발도 뒤로 가고, 또 발만 뒤로 가도 몸이 이렇게 가요. 근데 각도가 있으면 그냥 일로 나가버려요. 발이 일단 뒤로 안 가야 돼요. 각도 이렇게 유지. 커트를 쓰면 커트부터 확실히 안전하게 만들어주고 감사합니다. 더 들고 치고. 자, 백푸시가 되긴 하는데 쇼트 해보세요. 그냥 다시 이런 느낌이랑 이런 느낌이랑 아이 바로 이렇게 눌러 치는 거랑 다르단 말이에요. 잘 만들어 놓고도 아무 필요 없이 그냥 밀어만 주니까 상대방이 치기가 좋단 말이에요.
아, 그래.
치더라도 좀 이게 눌러 치려고 해요. 내가 세게 치면 그만큼 앞으로 힘이 실려가잖아요. 그러면 스윙 궤도를 조금 밑으로 눌러쳐도 된단 말이에요. 밑으로.
달리게.
어. 이렇게 먼저 차라리 세게 안 치더라도 눌러줬으면은 그 먼저 걸렸어요.
자, 이것도 계속 모아, 오, 무조건 모서리를 치지. 게임한다 생각하고.
나이스.
멀어요. 방금 같은 했으면은 이렇게만 가도 여유가 생기는 거예요.
아, 나이스.
잘 가면서 한 발.
사, 이.
좀 있으면 오른발 한 발이에요. 다시 앞으로 힘 빼야 돼요. 충분했을 때. 각도 최대한 세우세요. 최대한 세워서 발 왜 들어왔어요? 오른발. 진짜 해서 전진. 안 들어오게 오른발. 더 열어서 멀리.
오, 삼.
너무 옆으로 가 있네 이렇게. 저 위로 올라가듯이. 그렇지. 위에서 바로, 위에서 바로. 같이 누르고. 그래도 너무 붙어있다 생각하니까는 공도 안 맞췄는데 치면서 자꾸 뒤로 가려고 하고 있어. 해놓고.
좋아, 좋아.
그렇지. 방향, 방향. 계속 이러고 가지. 그럼 상대방은 빼야죠, 정말. 형님 발은 잘 갔어요. 그러면은 확실히 빼줘야 돼, 이쪽이. 상대방도 중간에 있으면 양쪽 모서리가 또 약점이라고.
위로.
항상 수비. 방금도 치면서 해놓고 생각하니까 못 나가지. 해놓고 빼려고 해야지. 아니, 아세요. 내가 그냥 칠 거라 생각하면 해놓고 진짜 빨리 나가려고 해야 돼.
칠, 칠. 이.
나이스. 코스, 코스. 그렇지.
잘했다.
그러니까 굳이 공을 백스윙, 백푸시 안 해도 밀어주듯이 쳐도 돼요.
아, 조심, 조심.
또 쓰면서.
위로.
오른쪽 다리 안 펴지. 잡는 건 앞에 잘 잡는데 돌리면서 다리가 자꾸 펴지고. 그리고 공이 여기로 빠졌을 때는 조금 펴지면서 왼쪽 다리로 가도 되지만 여기 맞는데 자꾸 이렇게 가면은 힘이 덜 실린단 말이야. 오른쪽이 눌러야 더 눌러줄 수가 있지.
팔이 짧아서 더러워요.
또 쓴다, 치면서. 해놓고 가도 돼, 해놓고. 올라가서 와서 멈추고. 그렇지. 응. 그리고 뺄 때 굳이 힘을 안 빼도 돼요.
받으면 뭐하냐고.
지금처럼 와서 멈추고. 그렇죠. 위에서. 그리고 들고 엎으면서 살짝 떠서 왔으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공 보고 이제 앞으로 다치지. 그리고 정 너무 떴다 싶으면은 한번 때리는 거랑 섞어 쳐보세요.
너, 아, 좋아.
왜? 하체, 하체, 하체 눌렀다. 하체 눌러서 올려줘야지. 네. 그리고 천천히 하체부터 잡았다가 쓰면 안 돼. 네.
때리는 것도 잡아요.
무조건 다리는 잡아놓고 걸든 치든 넘기든. 그리고 괜찮아. 오른발 왜 자꾸 들어오지? 오른발 안 들어오고. 지금은 몸 앞에 갔기 때문에 굳이 발이 안 들어와도 된단 말이야. 하나, 둘, 셋. 공을 받고 계속 지금처럼 두껍게 맞추려고 해요. 공을 좀. 드라이브 걸더라도. 그렇지, 그렇지. 네. 그럼 공 그렇게 치면 공이 낮게 온단 말이야. 그냥 누르기가 어렵지. 낮게 오니까. 쭉. 그렇지, 그렇지. 지금처럼 가야 돼. 많이 누른 사람한테. 공 팍팍 못 누른단 말이야. 공이 낮게 오니까. 아니면 확실히 롱드라이브 걸던지. 그렇죠. 더 위에서, 위에서 쭉. 그렇지. 지금처럼 걸어줬어요. 힘도 많이 안 주잖아요, 지금. 자, 리시브 해볼게요, 리시브. 자, 상대방이 이렇게 해놓고 못 올리면은 치기가 좋아요. 확실히 걸던지 밀어야 돼요. 때리진 않더라도 이러면은 밀어줘야 돼요. 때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플립을 해라 소리네. 쇼트를 길게 해라 소리네.
응, 그냥 길게 길게 밀어준다 생각하시면.
약간 받쳐줘요.
응. 지금도 공은 낮게 오는 건 좋은데 손목을 쓰면서 때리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냥 민다 생각해보세요. 지금은 긴장도 안 되고 하니까 때리는 게 되지만 시합 때는 막상 이렇게 치려고 하면은 또 잘 들어가지도 않고 컨트롤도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냥 미세해. 멀리 길게 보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네. 또 발 왜 들어갔어 지금? 네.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서브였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하고 제가 좀 건들면 바로 바꿔 바꿔니까.
어, 계속 들어, 계속.
그럴 때는 확실히 슬쩍해서 걸든지 멀리 보고 아니면 낮게 멀리 보고 치든지. 또 발 들어요, 뒤로. 무조건 하체 눌러서. 자, 지금처럼 상대방이 꼭 키는 짧게 준다. 같이 짧게 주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길게 주면 돼요. 그렇지. 그렇게 하면 상대방이 공격하더라도 들어주거나 공격하다가 미스해줄 거란 말이에요. 오히려 짧게 놨다고 해서 같이 짧게 놓는 게 엄청 어려워요. 컨트롤 자체가. 차이점. 되면은 상대방이 치기가 좀 편하게 짧게 오른쪽 길게 하고 나도 준비하면 돼. 네. 그럼 포핸드를 했지. 어, 위에서. 네. 잘했어요. 컷하고 준비. 위에서. 또 왜 오른발 들어갔어? 그냥 그 자리 있어도 되는데. 손목 안 쓰게. 그렇지. 위에서. 더 눌러야 돼. 앞으로 피면서 밑으로. 다리가 안 끌리게 뒤꿈치. 위에서. 그렇지. 더 눌러야 돼. 더 눌러야 돼. 위에서 팔을 밑으로. 오른쪽 다리 또 펴졌어. 그러니까 자꾸 힘이 빠지지. 같은 오른쪽에 있어야 안 눌러지지. 위에서 또 오른쪽 다리 힘 안 쓰는 거야. 다리가 오른쪽 눌러지게. 오른쪽 눌러지게. 응, 더 밑으로 누르듯이. 밑으로. 자, 쇼트 해보세요. 쇼트. 오른쪽 다리 누르고 있으세요. 계속. 그 다음 그냥 지그시 공을 라바에 붙여놓고 간다는 느낌으로 밀어보세요. 낮춰서 더 눌러보세요. 옆으로 말고 앞으로 밑으로 쭉. 지금도 치면서 공을 빨리 떼고 있어요. 길게. 지금도 이렇게 있어요. <laughs> 길게. 팔이 길게 나가야죠. 지금도 팍 끊어버렸잖아요. 쇼트도 지금처럼 이렇게 끊는 느낌도 있어야 되지만 이게 길게 가져가야 공이 쭉, 그죠? 잘려가지고 길게. 네. 지금도 끊고 있어요. 누르긴 누르는데 안 끊어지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지그시 가, 가져가세요. 길게 안 돌아도 되니까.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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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하고 돌리지 마세요. 하나 그대로 왔다 갔다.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쭉 앞으로 더 가야죠, 팔이. 그렇지, 그치, 그치. 네. 앞으로 가면서 밑으로. 그렇지. 그럼 빨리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상대방이 누르기 전에 먼저 누르면은 상대방이 걸린단 말이야. 네, 길게 밀면서 롱처럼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내려치면 안 돼요. 앞으로 밀면서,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밀면서, 밀면서. 네. 또 손목을 쓰려 하면 안 돼요. 네. 앞으로 쭉 앞으로 더 밀면서, 네. 더 밀면서 가야 공이 더 쭉 깔려가요. 그리고 지금 형님이 쇼트 스타일을 여기서 같이 이렇게 치려고 간결하게 치려면은 차라리 쇼핑풀을 생각한다. 이렇게 짧게 짧게 해서는 나중에 백드라이브를 해도 조절이 안 돼요. 지금 쇼트 부드럽게 가는 것처럼 백드라이브도 뭔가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자꾸 끊어치려고 하면은 백드라이브를 제대로 못 쳐요. 어차피 근데 이거는 형님이 간결하게 하기 때문에 차라리 그 변화를 이용해서 상대방 미스를 유도하는 것도 괜찮다. 근데 뒤에 쇼핑풀은 그냥 쇼트에도 이렇게 깔려온단 말이야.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괜찮을 수도 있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그게 조절이 잘 된다. 그럼 상대방이 들어준다. 그러면 이제 쭉 밀거나 그냥 때려야지. 백푸시. 상대방이 그죠? 들어주면. 뭐 눌러쳐도 되고. 더 누르면서. 네. 다시 힘 빼고. 끊어치면 안 돼요. 밀듯이. 그치, 그치, 그치. 밀듯이. 네. 이렇게 해도 깔려온단 말이야. 힘 빼고 또 너무 눌렀어요. 밀듯이. 꽉 잡는다. 손잡이 살짝. 다시 백드라이브 한번 해보세요. 백드라이브. 백드라이브 해보세요. 다리 왜 안 잡았어요? 다리. 네. 너무 바닥 안 보죠?
이거 안 배워서 할 줄 모르는데 이거.
아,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네. 대신 너무 바닥 안 보죠? 그래서 그냥 조금만 더 모서리를 더 돌린다 생각해보세요. 하체 돌려야지. 오른쪽 다리. 무조건 다리부터. 네. 그렇죠. 얇게 얇게 긁어치지. 세게 치려 하지 말고. 그렇지. 더 위로. 그렇지. 하체 오른쪽 더 눌러야 돼요. 어, 맞아요. 오른쪽 더 눌렀어. 근데 막 뭐 튕겼다 이게 아닌데 공을 더 일단 긁어칠 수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올라가야지. 더 위로. 어. 위로 치되 비켜맞으면 안 날아가요. 위로. 어. 더.
저 맞으면 안 나가요.
그 얇게 긁어 맞추면 안 날아가요, 밖에.
그러면요.
올리더라도.
아, 아 그렇게 쳐야 안 날아간다고요.
응, 응, 응.
아,
두껍게 맞추면 날아가죠. 위로 치면. 응, 더 위로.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 빨리빨리 간단 말이에요. 빨리 보내는 것보다.
아, 아 회전만 해줘라 이 말이네요. 치지 말고.
응, 자, 긁어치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주연아, 공격. 더 위로. 더 위로. 오른쪽 다리 둘러서. 응, 그렇지. 응, 그렇지. 응. 그래야 훨씬 더 잘 잡힌단 말이야. 힘도 더 실어주고.
그럼 이제 백에 이것도
쇼트 할 때도 똑같아. 자꾸 왼쪽에 무릎에 힘이 실린단 말이야. 응. 그렇지. 응. 그것도 드라이브예요. 드라이브예요. 그러니까 그게 그냥 전진 드라이브라 생각하면 되고, 조금 더 회전을 줄 거면은 더 올려치면 되고. 네. 하체 더 눌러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그렇죠. 어, 그렇게 하다가 좀 밀어도 주고. 그러니까 백드라이브 한 번 한다고 해서 계속 백드라이브 할 필요가 없어요. 회전이 조금 있는 순간 들고만 있으면 넘어가요. 맞추기만. 근데 그냥 하면은 밀어주면 회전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들어주다가 각도 세워 있다가 걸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게 묻혀주다가 상대방이 들어주면 밀든지 누르든지. 네. 다리 더 잡아야 돼. 그리고 조금 더 위로. 그 초록색이니까. 그렇죠. 그렇지. 하체 더 눌러서. 제대로 비켜 맞으면 뿅뿅 소리가 나야 돼요. 몸 중간에서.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발이 들어가 있으면은 지금 여기 맞추는 것처럼 상황에 따라 좀 더 갈 수도 있어요. 무조건 여기서 맞추려고 하면 안 돼요. 일단 몸 중간에서, 몸 중간. 채를 왼쪽에 둬보세요. 왼쪽에. 채 왼쪽에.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조금 더 위로. 방금 이렇게 갔어요. 이렇게 안 돼요.
그럼 이제 이것도 살짝 섞어 쳐요. 이것, 이것도 쇼트랑.
어? 지금보다 일단 더 세게만 안 치려고 하면. 그렇죠. 그럼 밖에서 또 연습도 많이 해야죠. 무조건 오른쪽 다리 중심. 다리 더 벌렸어. 그렇죠. 한 방에 끝내려고만 하지 마세요. 밖에서 쓰더라도. 그렇지. 비켜 맞는 거를 빨리 감을 잡아야 돼. 그렇지. 네. 그렇지. 긁어치는 게 조절되면은 놓쳐서 이게 쳐도 컨트롤이 좀 된단 말이야. 지금은 빨리빨리보다 최대한 잡아서 좀 천천히 해서 비켜 맞추는 걸 많이 신경을 써야 돼요.
그러면 백드라이브 컨택도 먼저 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시작할 때 약간 게임 보면.
어, 그래도 되긴 하는데 아예 비켜 맞는 느낌이 없으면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은 지금은 조금 된단 말이야.
지- 지금 이 느낌 맞아요.
어, 비켜놓고 있으니까 그냥 한 번씩 너무 엎어졌다가 뒤집어지는 게 문제지. 괜찮아요. 더 비켜봐 주고 있어. 더. 그렇지. 네, 하체 더 눌러서. 하체 더 눌러서. 공을 일단 빨리 보낸다는 느낌보다 좀 이렇게 천천히 가요. 꼬물선이 확실히 그려져야, 얇게 맞아야 공이 좀 천천히 간단 말이에요. 지금 공이 빨리빨리 오잖아요. 그치, 그치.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더. 발 움직이고. 네. 이렇게 하다가 한 번씩 이제 조금 되면은 또 쇼트 연습 섞어서 하고. 다리 더 낮춰야죠. 오른쪽 하체 더 눌러서. 그렇죠. 모서리 더 돌려주고, 더 내려, 모서리 더 내렸다가, 모서리 더 내려서 위로. 어, 모서리 더 내려서. 그렇죠. 어떻게 보면 백드라이브 단순해요. 스핀 주는 게 그냥 드라이브예요. 스핀 얻는 게 그냥 쇼트고. 어. 그렇죠. 회전 양 차이인 거죠. 이런 백드라이브가 이제 받기가 좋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더 안 나더라도 묻히는 게 먼저 돼야 돼요. 묻히는 게 되고 나면은 전진은 쉽단 말이에요. 묻히는 거 하다 보면은 커트 백드라이브도 되는 거고. 그래서 평균적으로 아예 맞는 느낌 없을 땐 저도 그렇고 커트볼 백드라이브를 먼저 알려준단 말이에요.
네.
처음에 운동 백드라이브 알려줄 때도 맹공 백드라이브 안 알려줬었잖아요.
네. 네.
커트볼 해야 묻히는 느낌 먼저 산다고. 그때는 아예 묻히는 느낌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간 건데 지금 해보니까 조금 묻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백 드라이브도 좀 레슨 때 해볼까요? 이게 하루 다 잡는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경기 중에도.
<laughs> 많이 하고 싶었어요. <laughs> 많이 힘들었어요.